어떻게 다른 사람은 지금 오천 원에 파는 걸 이 사람은 두 배를 하면서도 더 많이 팔까? 이걸 한번 보셔야 돼요. 디테일은 틀릴 수도 있어요. 그거를 핑계로 삼으시는 게 아니라 이것도 만 이천사백 원으로 가격이 올라가요. 지금 여기도 지금 리뷰가 백육십 개예요. 그냥 위잉 상품이죠. 이게 위탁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예요. 이거, 이거를 찾기 위해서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임장가는 셀러 까모입니다. 요즘에는 저도 위탁 판매를 조금씩 하다가 제대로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위탁 판매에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이런 노하우나 이런 팁들은 이렇게 좀 나눌 수 있는 거는 같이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오늘은 위탁 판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그거를 중점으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면, 이렇게 우선은 소싱을 해야 되잖아요. 상품을 하고 좀 막막하잖아요. 그거를 그냥 따라만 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지금 중국 사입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제일 만만한 도매꾹을 우선 들어가죠. 위탁을 한다 그러면 도매꾹을 들어가서 물건을 사거나 아니면 도매매, 여기 도매매가 위탁을 해주는 사이트죠. 아니면 도매매에서 그냥 찾을까요? 위탁. 그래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위탁은 좋은 점이 사입은 한 두세 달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위탁은 바로 그냥 이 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뭐 시즌이라고 하면 위탁은 시즌으로 하는 게 좋아요. 시즌으로 해야지만 여러 가지로 좋으니까 그거는 좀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왜 시즌으로 하면 좋은지. 요즘에 시즌이라고 하면 장마잖아요. 근데 여름이 오기 때문에 우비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우비, 저는 우산이랑 이런 우비밖에 생각이 안 나서 이렇게 검색을 할 때는 아무래도 어디든 검색을 하면 일 등급, 어차피 물건들은 많기 때문에 그냥 일 등급으로 검색을 하면 되고요. 아이템 스카우트 그거네요. 네, 이제 올라가고 있죠. 이건 좀 이따 다시 보면 되고요. 그리고 낮은 가격수, 이걸로 보시는 게 편하세요. 이게, 이게 가장 포인트이기도 한데 어차피 위탁은 초보자분들이 이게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위탁은 가격이 제일 큰 강점이에요. 내가 뭐 특별하게 포인트를 다르게 잡거나 이런 거가 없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우선 가격이 싼 게 내가 광고를 많이 돌릴 수도 있고, 그래서 가격을 싼 거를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비를 이렇게 보아서 이게 좀 다 얇은 거잖아요. 일회용으로 오백 원짜리들 이렇게 있죠. 네, 여기 있네요. 네, 이 전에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눈에 가는 게 이게 쿠팡에서 봤기 때문에 쿠팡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위탁을 할 때 지금 우비를 물건을 찾았잖아요. 우비를 여기서도 쿠팡에서도 또 검색을 하는 거죠. 검색을 해서 우비를 검색하고 이런 거 선결제 이렇게 하는 것들 가격 싼 거부터 막 천칠백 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많죠. 이런 로켓 배송들은 우선은 제외를 하시고요. 제외를 하시고 가격대를 보는 거예요. 판매자 로켓. 지금 이게 좀 낯이 있는 여자분이죠. 이 여자분이거든요. 그럼 이게 같은 상품이에요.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같은 상품인 걸 알 수 있거든요. 이게 같은 상품인데 여기에 지금 천 원 정도의 물건 가져오잖아요. 그 천 원에 가져와서 판매자 로켓에 지금 오천 원에 물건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진 계산기로 잠깐 계산을 해보면 원가는 천 원, 그리고 아까 우비가 로켓 배송은 또 사천이백 원이네요. 근데 같은 상품인데 판매자 로켓은 오천이백 원 정도 하네요. 이렇게 가격 차이가 있어요. 오천삼백 원으로 치면 그 마이너스가 나오죠. 마이너스 나오는 게 마케팅비, 광고비나 이런 부가세를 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만약에 내가 간이과세자다, 초보자는 간이과세자일 텐데 그렇게 되면 여기서 부가세는 영 원으로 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마케팅비도 지금 넉넉하게 십오 퍼센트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판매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마진도 꽤 몇백 원 남긴 할 거거든요. 그래서 경험 삼아서 이렇게 판매는 할 수가 있고요. 근데 단순히 이렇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 상품이 있으면 저 상품은 이분은 싸게 판매하는 거예요. 어차피 똑같이 썸네일을 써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틀릴 수도 있지만 자세히 들어가 보면 약간 디테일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니까 그냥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도 지금 칠천팔백 원으로 가격이 틀려지죠. 여기서 순마진이 더 올라가죠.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좀 내려가 볼게요. 로켓 배송은 넘어갈게요. 이게 왜 더 로켓 배송은 왜 자꾸 넘어가는지 이거는 제가 지금 설명드리기엔 너무 기니까 네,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보는 거죠. 이것도 저거 똑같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차피 가격은 비슷하게 받을 수 있어요. 디테일이 좀 다를 수도 있긴 하지만 지금 리뷰가 없긴 하네요. 여기서는 이제 두 세트를 판매하죠. 이분은 두 세트를 판매하고 구천구백 원이네요. 원가가 이천 원이라 칠게요. 구천구백 원으로 또 올라가요. 네, 순마진이 더 올라갔죠. 이렇게 계산이 지금, 지금 저 우비만 하나만 지금 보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또 있네요. 이분은 그냥 하나짜리인데 똑같은 썸네일에 배경만 틀리게 해서 판매를 하네요. 한 장으로. 그리고 이분은 아마 디테일이 똑같은 거일 때도 판매자 로켓으로 또 만 원에 판매하네요. 지금 리뷰가 꽤 쌓였는데 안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지만 이 당연히 있어야 될 걸 포인트로 잡은 거예요. 여기는 포인트를 안 잡았죠. 이 쪼임이요. 이거 일하는 사람한테는 이거는 꼭 필요한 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찾는 분한테는 이게 분명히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게 왜 어떻게 다른 사람은 지금 오천 원에 파는 걸 이 사람은 두 배를 하면서도 더 많이 팔까? 이걸 한번 보셔야 돼요. 디테일은 틀릴 수도 있어요. 그거를 핑계로 삼으시는 게 아니라 초경량이지만 두껍다. 이 상세 페이지를 보는 거예요. 이게 조금은 차이 나지만 조금 차이 나니까 이게 비싸겠지 라고 넘어가지 마세요. 그 조금의 차이를 가격을 두 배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센치도 지금 똑같아요. 그럼 똑같은 상품이에요. 아까 봤던 이 상품과 이분이 이거 보진 않겠죠. 구백칠십 원과 저는 똑같은 상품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를 지금 만 원에 만 몇백 원에 팔아서 리뷰를 만들었어요. 이런 거는 다양한 방법을 써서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뭐 초보자가 알 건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 판매도 할 수 있다. 한 장을 한 장을 로켓에 넣어서 윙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제가 로켓 계산으로, 위탁은 위잉으로 할 텐데 제가 로켓 계산기로 했네요. 원래는 그냥 일반 계산기로 해야 되는데 뭐 어차피 차이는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판매자 로켓, 위탁은 판매자 로켓이 아니라 위잉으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팔리면 이제 로켓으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런 게 위잉 상품이죠. 제가 계속 판매자 로켓으로 보지만 이거는 두 개 세트 똑같은 상품이라고 생각해서 이것도 만 이천사백 원으로 가격이 올라가요. 지금 여기도 지금 리뷰가 백육십 개예요. 그냥 위잉 상품이죠. 이게 위탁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예요. 이거, 이거를 찾기 위해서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지금 이 상품이 지금 칠 종이에요. 이게 도매꾹에 천 원에, 아까 도매매 천 원에 이제 위탁을 그냥 주문이 들어오면 여기 도매매에다가 주문을 넣으면 보내주고 나는 그냥 앉아서 위탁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상품만 기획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칠 종에 네 개 세트잖아요. 네 개니까 사천 원이라 칠게요. 구백 얼마지만 사천 원이라 치고 판매가가 만 이천구백 원 일반으로 할게요. 이거는 윙, 이게 윙이 아니라 그로스거든요. 배송비가 일반으로 사천 원. 가격이 이천구백 원. 얼마 안 남을 텐데 자비까지 넣어서 마진이 거의 없네요. 그냥 삼십 얼마가 마이너스긴 하지만 세금이나 이런 간이과세자 이런 거 넣어서 백육십 개를 팔면 많이 팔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분명히 팔리다 보면 마진이 남아요. 이게 신기하게. 제가 뭐라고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어떻게든 마진은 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마진 안 나오네? 그래서 안 파는 것보다 파는 게 훨씬 더 내 실력이나 실제적인 돈도 남아요. 해보시면 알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내가 포장하거나 그런 거에 위험부담, 사입에 위험부담이 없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판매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를 내가 몰라서 그렇지, 근데 모르면 이렇게 찾아보면 이 상세 페이지도 만드실 수 있잖아요. 이게 천천히 보시면 분명히 만드실 수도 있고요. 이거를 벤치마킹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벤치마킹도 여러 가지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위탁 만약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네이버에, 네이버도 우비를 검색하죠. 쿠팡도 검색하고 여기도 검색하지만 쇼핑 더보기 여기서 내려서 또 찾는 거죠. 들어가 보면 이렇게 거짓 사이트도 있고 그런 게 있어요. 스마트스토어 사이트를 찾아야 되는데 뭐 지마켓 옥션 뭐 어디 들어가면 이상한 데가 있으니까 팁을 잠깐 드리면 리뷰가 좀 많이 있는데 그냥 클릭하세요. 리뷰가 하나도 없고 그런 데는 클릭하지 마세요. 그냥 다 거짓말이니까 들어가 보면 틀리니까. 리뷰가 이렇게 막 내리다 보면 몇십 개 딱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럼 이거는 진짜인 거예요. 여기 리뷰가 사십 개 있죠? 그럼 얘는 진짜인 거예요. 다른 거는 다 거짓말. 뭐 거짓말은 아니지만 <laughs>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 제가 여기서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거를 만약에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여러 가지로 더 다양한 팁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탁으로 이렇게 한번 여러 가지 해볼 수 있거든요. 근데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차이가 있어요. 뭐 이걸로 해서 얼마나 팔겠어 라고 아예 시작을 안 하면은 그 다음 단계를 못 가거든요. 그래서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해요. 아, 이게 아이템 스카우트를 한번 볼까요? 이게 위탁이 좋은 점이 지금 팔리는 걸 바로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내일 비 올 것 같다.
그럼 위탁은 오늘 올려서 내일 판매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좋은 거죠. 근데 사입은 그렇게가 안 되잖아요. 준비를 해놔야 되잖아요. 대신 근데 사입은 시스템이 가능하고 위탁은 건 by 건이죠. 이건 아무리 해도 내가 원하는 매출은 낼 수가 없어요. 아, 낼 수는 있지만 부자는 못 될 거예요. 시스템을 가진 부자는. 그건 사입이, 사입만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이제 지금 우비잖아요. 만약에 내가 위탁을 하고 있다, 이제 슬슬 올라가죠. 이제 뭐 오월 달부터 터지겠죠. 여기 나오죠. 오월, 여기, 여기 보세요. 네, 사월 말 이렇게 해서 지금이 사월 초인데 이렇게 해서 지금 위탁 상세 페이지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분명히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점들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위탁도 매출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사입도 마찬가지고. 근데 만약에 위탁이나 이런 사입 쪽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번에 교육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여기 영상 아래쪽에 링크 남겨놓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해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제가 할 수밖에 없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위탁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힌트를 얻어서 무조건 싸게가 아니라 여러 가지 바꾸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멘트나 이런 상세 페이지에 벤치마킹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초보자분들한테 제일 필요한 거고, 혹시라도 그런 게 혼자가 어려우시면 이렇게 도매꾹에서 물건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도매꾹 물건 찾을 때는 일 등 이거 놓고 하세요. 어차피 물건들 많으니까 몇 가지 물건 안 놓치려고 전체 하면은 너무 머리 아프니까 재고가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이분들은. 그리고 가격이 너무 똑같은 물건으로도 가격이 너무 널뛰게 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일 등급 놓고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해요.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네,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그러면 위탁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얘기를 같이 한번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